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르님입니다. 이렇게 앉아서 영상 찍는 건 되게 오랜만인데 제가 얼마 전에 호주에 갔다 온 거 다들 아실 거예요. 호주에 다녀온 브이로그를 이제 앞으로 계속 쭉 올릴 건데 그 전에 휠체어 타고 해외여행하는 거에 대한 질문이 되게 많아서 제가 호주 여행을 혼자 갔다 오니까 이건 진짜 좋았다, 이거는 꼭 챙기셔야 된다 하는 것을 휠체어 여행객 버전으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네, 첫 번째는요, 캐리어인데요. 사실 제가 진짜 고민 많이 했던 게 캐리어예요. 제가 힘이 되게 약하고 그래서 휠체어를 끌면서 캐리어를 잡고 다니는 게 가능할까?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캐리어를 고를 때 제일 큰 어떤 조건은 첫 번째, 가벼워야 된다. 두 번째, 바퀴가 잘 굴러가야 된다 였습니다. 짜잔! 앙뜨레 하드케이스 여행 가방입니다. 이거는 쿠팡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지금 찾아보니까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거 24인치에다가 62,000원에 구매를 했어요. 진짜 저렴한데 가성비가 정말 좋습니다. 저한테 제일 중요한 거는 저렴하고 튼튼하고 바퀴가 잘 굴러가는 거였는데 이게 정말 바퀴가 부드럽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던 기존 캐리어보다 바퀴가 굉장히 크고요. 걸리는 거 없이 너무 자유자재로 잘 돌아가요. 굉장히 잘 굴러가고 바퀴가 4개가 다 크다 보니까 저는 보통 이제 캐리어를 끌 때 이렇게 눕혀가지고 질질질질 끌지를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네 바퀴를 다 땅에 닿은 채로 이렇게 쭉 밀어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 너무너무 편리하게 잘 사용했습니다. 이게 또 가운데 지퍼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열면은 여기 공간이 조금 더 확장이 돼가지고 꽤 많이 들어가고요. 네, 다음은요. 이거 진짜 편했어요, 여러분. 이거 꼭 사세요. 장애인, 비장애인 상관없이 편할 것 같은데 브레든 압축팩입니다. 여러분, 저 이거 없었으면 진짜 여행 못할 뻔했어요. 제가 손에 힘이 그렇게 부족해가지고 옷을 막 이렇게 차곡차곡 눌러 담는 걸 잘 못해요. 근데 요거의 경우에는 일단 앞뒤로 공간이 있고요. 가운데 이 지퍼를 열면은 이렇게 확장이 되는데 이렇게 연 상태로 앞뒤에다가 옷을 꽉꽉꽉 채워 넣고 가운데 지퍼를 닫게 되면은 진짜 부피가 확 줄어듭니다. 그래서 저는 한 달치 옷을 물론 여름이긴 했는데 그냥 라지 사이즈 두 팩에다가 상하의 나눠가지고 한 달치 옷을 다 가져갔어요. 그냥 캐리어에다가 막 이렇게 짐을 넣게 되면은 되게 흔들리면서 망가지기도 하고 정리가 잘 안 되거든요. 근데 이게 있으니까 정리하는데도 너무 편했고요. 저가 이렇게 손에 힘이 없을 때 막 꾹꾹 눌러 담는 걸 제 손이 아니라 이 지퍼가 해주니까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지퍼 닫을 때 좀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제가 아무래도 손이 힘이 없다 보니까. 그래서 만약에 리뉴얼이 된다면 제 생각에 이 지퍼 부분을 조금 안 예쁘더라도 고리 부분으로 변경을 하면 좀 더 쉽겠다는 생각도 했고요. 그래서 요거 굉장히 편했고 이거 진짜 여행하시는 분들 진짜 꼭 사세요.
네, 다음 소개할 제품은요. 이러니까 약간 쇼호스트가 된 기분이네요. 휠체어 여행객한테 진짜 필수품! 너무너무 좋았던 품 이게 나야 백입니다. 이 백이 약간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게 나야라는 장애 패션 브랜드에서 만들어진 가방이에요. 일단 제가 정말 열심히 써가지고 사용감이 좀 있는데 막 다 찢어지고 난리 났네. 이 가방이 그냥 가방이 아니고 여기 이렇게 스트랩이 있습니다. 이 스트랩을 휠체어 프레임에다가 걸면 되는 건데요. 그러면은 얘가 마치 내 핸드백처럼 휠체어 뒤나 옆에 걸려 있는 거예요. 사실 휠체어 타고 있으면은 가방 매는 것도 좀 쉽지가 않거든요. 왜냐면은 큰 가방을 매게 되면은 내 시야에 가려서 안 보일 때도 있고요. 작은 가방을 매더라도 걸어다닐 때는 문제가 없는데 막 흘러내리기도 하고 화장실 갈 때 벗어야 되고 되게 불편한 순간들이 많아요. 근데 얘를 이렇게 걸고 다니면은 대부분의 것들을 이 뒤에 보관할 수 있으니까 제가 굉장히 가볍게 다닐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얘가 진짜 많이 들어가요, 여러분. 이렇게 각진 네모 형태여가지고 뭐 책이나 패드 같은 거 수납이 가능하고요. 또 이 지퍼 디테일이 되게 좋습니다. 제가 아까도 고리 형태 얘기를 했는데 얘가 고리 형태여가지고 힘이 없어도 여기 손가락을 걸고 그냥 쭉 여닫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 만드신 분이 40대 뇌성마비 여성분이시거든요. 그래서 더더욱이나 장애 사용자에 대해 너무 잘 아시고 그러니까 이렇게 니즈에 잘 맞는 제품이 출시가 된 거겠죠? 저는 이거를 여행 때 말고도 일상생활에도 많이 들고 다니는데 되게 되게 편해요. 색깔도 까만색이랑 하늘색, 핑크색 이렇게 있어서 잘 골라볼 수 있고 제가 알기로는 조금 더 작은 사이즈가 이번에 다시 출시가 된다고 하니까 또 관심 있으신 분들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나백이었습니다. 핫! 이제 지금부터는 휠체어 여행객들이 여행 갈 때 좀 준비해야 될 것들을 말씀을 드릴 텐데요. 휠체어 타신 분들이 해외여행 가실 때는 서류들을 몇 가지 준비하면 좋습니다. 그 중에 제일 중요한 서류가 영문 장애인 증명서인데요. 이게 왜 필요하냐라고 했을 때 영문 장애인 증명서만으로 장애인 인증이 가능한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나라에서 인증을 받은 어떤 뭐 장애인 카드 이런 게 없더라도 증명서만으로 장애인 인증이 될 때가 많습니다. 특히 문화재 같은 곳이나 페스티벌이나 관광지가 장애인 할인이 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사실 이거 없어도 휠체어 타고 있으면은 아, 장애인이구나 하고 들여보내주는 경우가 많긴 하지만 이게 있으면은 한번 들이밀어 볼 수 있는 거죠. 어디 잘 안내가 안 돼 있는 곳에 가도 나 이거 증명서 있는데 이거 됨? 이렇게 물어보면은 대부분 그냥 오케이 오케이 해줍니다. 뭐 루브르 박물관이나 에펠탑, 개선문 같은 유명 관광지들은 전부 다 장애인 입장이 무료였고요. 거기는 뭐 증명서도 안 보더라고요. 그냥 들어가 이렇게 해줬고, 그리고 뭐 독일 같은 경우에도 장애인이구나 확인이 되면은 굉장히 많은 곳들이 무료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스위스가 진심 중요한데 스위스는 여러분 융프라우에 가시잖아요. 융프라우가 정가로 하면 거의 30만 원 주고 입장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장애인은 공짜입니다. 휠체어 타시는 분들이나 아니더라도 내가 장애인 증명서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꼭 챙겨가시면 본인뿐만이 아니라 동반 1인까지 무료인 경우들이 진짜 많으니까 요거는 꼭 준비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준비하셔야 되는 것이, 만약 전동 휠체어나 수전동 휠체어, 그러니까 배터리가 있는 휠체어를 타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배터리 인증서를 가지고 가시면 좋습니다. 제가 지금 어디 있는지 못 찾겠어가지고 갖고 오지 못했는데요. 사용하시는 회사들이 다 비행기에 탈 수 있다 이런 인증서가 있을 거예요. 홈페이지든 어디든 다 있을 거라서 그거를 가지고 비행기를 타러 가시면 훨씬 더 일이 수월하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5, 6년 전에 해외여행 갈 때는 막 되게 막 어수선하고 막 준비가 안 된 모습이 많았는데 요즘은 가면은 되게 잘 되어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아직까지도 그 배터리 인증서를 요구하는 항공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본인이 사용하는 휠체어의 배터리가 어떤 종류인지, 뭐 와트 수는 얼마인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고 가셔야 됩니다. 이건 진짜 중요한데요. 비행기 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보조 배터리 같은 것들도 용량 제한이 있잖아요. 근데 휠체어 사용자는 예외적으로 그것보다 오버해서 배터리를 가지고 탈 수가 있긴 합니다. 근데 그게 정해져 있어요. 왜냐면은 어쨌든 배터리는 폭발물이기 때문에 굉장히 엄격하게 검사를 하고요. 그래서 정해진 와트수 이상의 배터리라든지 아니면 허용되지 않는 종류의 배터리를 가져갈 경우에 비행기를 못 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꼭 인증서 가져가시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준비물은 아니지만 다들 항공기를 어떻게 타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짧게만 말씀을 드리면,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먼저 항공사에 연락을 해두는 겁니다. 특히 배터리가 장착된 전동 휠체어의 경우에는 제 거는 그래도 수전동 휠체어여가지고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그냥 카운터에 가가지고 접수를 해도 문제가 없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200kg가 넘는 전동 휠체어의 경우에 항공사에서 미리 파악을 해놔야 문제없이 준비가 가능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행 뭐 2주 전, 한 달 전에 미리 전화를 하셔서 본인의 휠체어 정보를 미리 항공사에 전달하시고 여러 번 컨택을 하셔야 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미리 항공사에 전화해서 내 휠체어 정보 알리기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휠체어 사용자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 무조건 일찍 가십시오. 한 4, 3시간 전에는 가서 제일 먼저 체크인을 하시면 사실 약간 설왕설래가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항공사에서도 잘 모를 때도 있고 우리가 도착할 공항에서 좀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도 있어서 휠체어 타신 분들 먼저 가시고 그 priority line이 있으니까 줄은 안 서도 되거든요. 그래서 빨리빨리 가셔서 체크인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랬을 때도 좌석도 최대한 화장실 근처 혹은 입구 근처로 배정을 해달라고 요청을 꼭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통은 기내용 휠체어가 필요하다고 물어보실 거예요. 그랬을 때도 본인의 몸 상태에 맞게 필요하면 필요하다, 필요하지 않으면 필요하지 않다 말씀을 하셔서, 저도 몇 번 해보니까 사실 뭐 그 준비하는 게 좀 죄송해가지고 제가 처음에는 아 괜찮아요 제가 걸어갈게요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오히려 타는 게 서로 편하기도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서비스를 요청하는 건 당연한 거니까 전혀 미안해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필요한 만큼 신청을 꼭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휠체어 타고 해외여행 준비 단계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앞으로의 영상에서는 제가 호주에 날아가서 어떻게 생활하는지를 중점적으로 롱비디오 그리고 쇼츠로 만나 뵙도록 할게요. 앞으로의 여행기도 기대해 주시고요. 제가 또 다음에 어떤 여행지를 갈지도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더 질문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빠잉!